공복유산소 이십이 일차 운동 중입니다. 제가 이 챌린지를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햇빛 알러지가 있었는데 약을 먹고 있다가 직접적으로 햇빛에 노출이 되지 말라고 의사가 얘기를 했었습니다. 이 제품하고 요거를 착용하니까 확실히 알러지 반응은 확실히 사라졌습니다. 제가 운동을 하면서 한 가지 놓친 사실이 있는데 심박수를 백사십 비피엠 그 이하로 운동을 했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식단도 중요한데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먹고 싶은 건 너무 많고 어떻게 먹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이미 살이 상당히 빠진 상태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운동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식단과 병행을 해줘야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를 하는데 먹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참고 있습니다. 이번 기간이 끝나면 일단 먹고 싶은 거 적어놨거든요. 그거부터 다 먹을 겁니다. 살은 찌겠지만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햄버거하고 감자튀김하고 아이스크림입니다. 차가운 물도 먹고 싶어요. 이십 분이 되었습니다. 오늘의 공복 유산소는 이제 마치겠습니다.